오늘 연예 뉴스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역동적으로 변화하는 한국 음악계에서 오랜 세월 동안 우리 곁을 지켜온 음악 장르가 있습니다. 바로 트로트입니다. 전통의 감성을 간직한 이 장르는 한때 부모님 세대의 음악으로 인식되곤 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부활하며 모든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는 뜨거운 장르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과 같은 음악 예능 프로그램의 대성공은 트로트의 부흥을 이끌며 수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주목받는 계기를 만들어주었습니다. 이제 트로트는 단순한 전통음악이 아닌 세대를 잇는 감동과 열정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저희는 오늘 2025년 상반기 기준 스타랭킹 199차 투표 결과를 바탕으로 선정된 남자 트로트 가수 탑3을 여러분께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인기를 얻은 가수가 아니라 뛰어난 실력과 깊이 있는 감성, 진정성 있는 무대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정한 스타입니다. 과연 지금 이 순간 트로트계의 중심에 서 있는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열정과 경쟁이 치열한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는 별은 과연 어떤 아티스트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3위, 이찬원 예능계의 황금소년. 2025년 상반기 스타랭킹 트로트 남자 부문에서 63.836표를 획득하며 당당히 3위에 오른 주인공은 바로 이찬원입니다. 국민 아들, 찬또배기라는 애칭으로 잘 알려진 그는 미스터 트롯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으며 화려하게 등장한 이후 노래뿐 아니라 진행, 작곡, 연기까지 섭렵하며 다방면에서 맹활약 중인 전방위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곡들인 하늘여행, 풍등, 밥 한번 먹자는 감성적인 가사와 서정적인 멜로디로 많은 이들의 플레이리스트를 장식하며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음악 활동뿐 아니라 그는 2024 KBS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역대 최연소 남성 단독 대상 수상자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고, 이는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과 성실한 활동을 대중과 업계가 모두 인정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찬원의 성공 뒤에는 언제나 든든한 팬덤 CHANS가 존재합니다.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 청각장애인을 위한 기부, 사회복지 활동 등 선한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펼치고 있으며, 이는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낸 또 하나의 아름다운 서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차세대 음악 아이콘으로 우뚝 서고 있습니다. 2위, 박서진 장구의 신. 무대를 뒤흔든 감동의 주인공. 2025년 상반기 스타랭킹 트로트 남자 부문에서 191.018표를 획득하며 1위와 불과 5,000표 차이로 2위에 이름을 올린 주인공은 바로 박서진입니다. 장구의 신이라는 수식어가 누구보다 잘 어울리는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무대를 하나의 예술로 만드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실력을 입증한 그는 장구를 마치 춤추듯 연주하며 동시에 노래를 부르는 독창적인 퍼포먼스로 관객을 단숨에 매료시킵니다. 단순히 잘 부르고 잘 치는 것을 넘어서 그의 무대는 박서진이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의 장르임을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를 더욱 빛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삶의 굴곡을 딛고 일어선 감동적인 서사입니다. 형제들의 안타까운 사망, 어린 시절의 극심한 가난, 어머니의 병환 등 수많은 시련 속에서도 그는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고 가족과 함께 버텨내며 오늘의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이야기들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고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2024년 말에는 병역 관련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으나 본인의 팬카페를 통해 병역 판정 과정을 투명하게 밝히며 정면 돌파했고 그 진정성과 용기 있는 대응은 오히려 팬들의 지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무대를 뜨겁게 달구는 에너지와 삶을 노래하는 진심, 그리고 넘치는 인간미까지 갖춘 박서진은 지금 트로트계에서 가장 감동적인 존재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더 큰 무대와 더 많은 사람들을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1위. 영탁 독보적인 존재감, 리듬탁 위 황제 귀환. 2025년 상반기 스타랭킹 트로트 남자 부문에서 196.316표를 기록하며 당당히 1위를 차지한 인물은 바로 영탁입니다. 무려 4주 연속 1위라는 기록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상징이며 그가 현재 트로트계에서 어떤 위상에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를 리듬탁이라 부릅니다. 이는 단순한 애칭이 아닌 음악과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탁월한 리듬감과 무대 장악력에 대한 찬사이자 그가 만들어낸 고유한 예술적 정체성을 대변하는 이름입니다. 영탁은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닙니다. 가수, 작곡가, 배우, 그리고 사업가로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올라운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창작력은 TAK 스튜디오를 통해 현실화되고 있으며 직접 프로듀싱한 앨범과 무대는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최근 발매한 미니 앨범 슈퍼슈퍼는 단순한 음악 발매를 넘어 헌혈 캠페인과 연계된 특별 기부 앨범으로 활용되며 사회적 의미까지 담아내 감동을 더했습니다. 그의 음악이 사람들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는 동시에 선한 영향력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점은 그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국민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1위 수상에 따라 영탁은 서울 강남구 압구정 CGV 앞 초대형 LED 전광판 광고에 등장하는 특별한 영예를 누리게 되었으며 이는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값진 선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팬덤과 아티스트가 함께 이뤄낸 결과이자 트로트계의 새 바람을 불어넣은 하나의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2025년 상반기 영탁은 여전히 무대의 중심에서 관객과 소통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오늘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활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독보적인 리듬과 인간적인 매력으로 대중을 사로잡는 그는 트로트의 현재이자 미래를 함께 이끄는 진정한 리더입니다.
2025년 상반기 트로트 남자 가수 부문 스타랭킹 탑3는 단순한 인기 투표 결과를 넘어 각 아티스트가 지닌 고유한 매력과 예술적 색채를 뚜렷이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1위 영탁과 2위 박서진의 표 차이가 약 5,000표에 불과하다는 점은 이들의 팬덤 열기와 대중의 지지가 얼마나 막강하고 팽팽한지를 실감케 합니다. 이는 단순한 순위를 넘어 두 아티스트가 현재 트로트계의 중심에서 진정한 쌍두마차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세 사람 모두 뛰어난 실력을 갖췄지만 각자의 스타일과 개성이 뚜렷하게 차별화되어 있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영탁은 단연코 올라운드 예능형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노래뿐 아니라 예능감, 창작 능력, 그리고 경영까지 아우르며 그야말로 만능 엔터테이너로서 트로트의 확장성을 직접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반면 박서진은 진정성 있는 이야기와 극복의 서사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장구 퍼포먼스라는 독특한 무대 구성과 함께 인간적인 매력으로 팬들의 깊은 신뢰를 얻으며 가슴으로 노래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찬원은 따뜻함과 총명함을 동시에 지닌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서 빛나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이미지와 다재다능한 재능을 바탕으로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활동을 펼치며 트로트를 더욱 젊고 친근한 음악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세 사람 모두 다른 방향에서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를 이끌고 있는 상징적 존재라 할 수 있으며 그들이 만들어가는 이야기는 앞으로도 트로트 팬들에게 큰 기대와 설렘을 안겨줄 것입니다. 지금의 트로트는 단순한 복고 열풍을 넘어 새로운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실력과 개성, 따뜻한 인간미까지 갖춘 젊은 트로트 스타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2025년 상반기 스타랭킹에서 이름을 올린 영탁, 박서진, 이찬원, 이 세 사람은 단순한 인기 순위를 넘어 트로트의 현재를 보여주고 미래를 여는 상징적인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세대와 감성을 넘나들며 관객을 사로잡고 있고 각자의 방식으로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과감히 혁신하는 그들의 행보는 곧 트로트의 진화 그 자체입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 과연 누가 연말까지 그 인기를 유지하며 2025년 트로트의 진정한 왕좌를 차지하게 될까요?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세 사람의 활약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연예 뉴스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더 많은 K트로트 소식과 스타랭킹 업데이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